모든 사람을 위한 행복 수성, 읽어주는 수성구 소식지 5호로 시작합니다. 이번에 소개해드릴 곳은 수성 패밀리파크 메타세콰이어 길입니다. 도심을 조금 벗어나 수성구 팔현길 88-46번지에 이르면 금호강 둔치에 있는 수성 패밀리파크를 만날 수 있습니다. 어린이 물놀이장, 인라인 스케이트장, 미니 축구장, 야외 무대 등 22,000평의 넓은 부지에 피크닉과 체육활동을 즐길 수 있는 공간들이 곳곳에 마련되어 있습니다. 특히 수성 패밀리파크 가장자리를 따라 길게 이어진 메타세콰이어 길은 수십여 그루의 나무가 길의 양쪽에 심어져 있어 마치 다른 나라에 온 듯 특별한 풍경을 선사합니다. 야외 활동하기 좋은 5월, 가족과 함께 메타세콰이어 길을 걸으며 힐링의 시간을 가져보면 어떨까요? 지금까지 목소리 자원봉사자 조광직이었습니다.